샬롬 할렐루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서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제목은 구세주로 오시, 구세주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성경의 핵심은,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약 성경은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을 앞서 전하였고 신약 성경은 이 땅에 오셔서 구약의 예언과 구속사업을 성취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기록했기 때문이지요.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의 근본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곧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우칠 수 있지요. 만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근본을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는다면 어찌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혹여라도 예수님을 세계 사 대 성인이나 위대한 선지자 중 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참된 신앙인이 되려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왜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신지 정확히 알고 믿어야지요. 이를 알기 위해서 태초로 거슬러 올라가 예수님의 근본부터 살펴보아야 되는 거겠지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태초는 사람의 시간 개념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는 아득히 오래전 일입니다. 천지 만물이 창조되기 전 그때는 우주가 하나였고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름다운 지구도 푸른 하늘도 별도 사람도 동물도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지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광활한 우주의 주인으로 계셨습니다. 이처럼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형체도 없이 영롱한 빛으로 온 우주를 감싸고 그 안에 소리를 머금고 말씀으로 계셨습니다. 아주 오랜 세월 동안 홀로 우주 공간을 다스리시던 하나님께서는 어느 때엔가 이 넓고도 오묘한 공간에서 서로의 마음을 알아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존재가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고 감동이 될까 하시며 한 가지 계획을 세우셨지요. 바로 하나님과 영원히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참 자녀를 얻으시려는 계획이셨습니다. 마치 농부가 땅에 씨를 뿌리고 열심히 가꿔 열매를 거두기 위해 농사를 짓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형상을 닮은 참 자녀를 얻기 위해서 인간 경작을 계획하셨지요. 그래서 영롱한 빛과 웅장한 소리로 계시던 태초의 하나님께서는 인간 경작을 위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인간 경작이라는 거대한 계획의 총감독으로서, 성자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구세주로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보혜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였지요.
때가 이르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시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담긴 생기를 불어넣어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였지요. 그리고 아름답고 풍요로운 에덴 동산을 창설해 첫사람 아담 이끌어 들이시고 만물의 영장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에게 금하신 것이 있었지요. 바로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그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하셨지요. 창세기 이 장 십육, 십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이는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을 상징하는 선악과를 먹으면 말씀에 불순종한 죄로 사망에 이르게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아담에게 명하신 후 끝없이 넓은 에덴 동산에 아담 한 사람만 있는 것이 좋지 못해 여자를 창조하시고 돕는 배필로 주셨지요. 첫사람 아담은 아내 하와와 함께 에덴 동산에서 많은 자녀를 낳으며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오랜 세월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간교한 뱀의 유혹을 받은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남편인 아담에게도 줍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명심하지 못한 채 하와가 주는 선악과를 받아서 먹었지요. 이로써 그들은 정녕 죽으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영이 죽고 말았습니다. 영이신 하나님의 형상을 잃고 더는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게 된 것이지요. 결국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와 축복을 잃고 에덴 동산에서 이 땅으로 쫓겨나 험난한 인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범죄한 아담의 후손인 모든 사람도 죄성을 이어받아 영원한 사망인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지요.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인간 경작을 계획하실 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시면서 만세 전부터 인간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자 하나님께서는 사망의 길로 가는 인류에게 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요. 그분이 바로 온 세상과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이천여 년 전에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베들레헴에 있는 짐승의 우리에서 태어나 구유에 누이셨지요. 그런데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 왜 초라한 짐승의 우리에서 태어나셔야 하셨을까요? 첫사람 아담은 영혼 육으로 지음받아 영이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한 후에는 정녕 죽으리라 한 대로 사람의 주인인 영이 죽고 말았지요. 이로써 하나님과의 교통이 단절되었습니다. 이후 원수마귀 사단의 주관 아래 아담의 후손들은 점점 정욕을 쫓아 짐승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았지요. 이러한 인생들의 죄를 대속하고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짐승의 우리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의 양식 삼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양식을 먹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듯이 사람의 영도 영의 양식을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이시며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짐승과 같은 인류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어 주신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초라하게 태어나셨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가득했고 수많은 천군 천사가 함께하며 구세주의 탄생을 기뻐했습니다. 그날 밤 들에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은 천사에게서 구세주의 탄생 소식을 전해 듣고 찾아와 아기 예수님께 경배드렸지요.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셨지만 부모의 정자, 난자가 결합해 잉태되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십니다. 범죄한 아담의 후손이 아니기에 원죄, 원죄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죄이지요. 원죄가 없으시며 성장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사셨기 때문에 자범죄, 스스로 짓는 죄도 없으셨지요. 어린 시절에도 틈만 나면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구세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하셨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는 한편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치료하여 주시었지요. 귀신 들린 사람을 온전케 하셨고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의 이상이 오천 명 이상을 먹이셨습니다. 또 물 위를 걸으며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는 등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행하셨지요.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 말씀의 권세와 능력에 놀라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하지 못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지요. 그러자 시몬 베드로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앞에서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인정하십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경계하셨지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태초, 창세기에 나온 태초와 요한복음에 나온 태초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시점을 가리키지요. 반면에 요한복음의 일 장 일 절의 태초는 창조 이전 사람의 한계로 이해할 수 없는 아득히 오래전을 말하므로 이, 이 두 말씀에서 나타내는 태초는 전혀 시점이 다릅니다. 아멘.